원희룡 제주특별자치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대형, 김창희 세계 제주인대회 공동조직위원장님 함께 소개합니다. 네, 다음은 송재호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네, 이어서 김성수 민주평통 부의장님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좌남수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농수축경제위원회 위원장님 함께 하시고 계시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서울대의 신용화 교수님께서도 귀한 자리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양윤경 서귀포 시장님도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시고요. 김보현 평화연구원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사실 모든 분들이 다 내빈 여러분들이시라 저희들이 카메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춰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이곳의 주인공입니다. 서로 다 함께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도의회에 또 두 분의 의원님께서도 함께 자리해 주셨죠. 강성희 의원님 그리고 오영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시기에.
네, 귀한 발걸음도 함께 해주셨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제주특별자치도가 주최하고 세계 제주인대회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는 이천십구 세계 제주인대회 제주 아일랜드 디아스포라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행사 조직위원회 김대형 공동조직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존경하는 글로벌 제주인 여러분, 고향 제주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자리를 함께해 주시는 원희룡 도지사님, 송재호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 김창희 공동위원장님, 김성수 민주평통 제주도 부의장님, 이에도 많은 분들이 해외와 국내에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울러 석학 신용하 교수님께서 탐라국 성립의 현대적 의미를 주제로 하는 기조 강연은 넓은 공명을 남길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낯선 땅에서 제주의 특유의 근면과 성실, 창의성으로 성공적인 삶을 일구고 계신 여러분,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제주도와 국내외 제주인은 백삼십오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원래 처음 개최되는 이천십구 세계 제주인대회는 이러한 국내외 제주인들의 역량을 한데 모아 미래 제주 발전의 동력으로 승화시키자는 데 큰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글로벌 제주인 여러분, 제주는 빼어난 자연 환경으로 유네스코로부터 생물권 보전지역, 세계자연유산, 세계지질공원 인증을 받은 글로벌 명품 도시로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인들은 강인한 생명력과 수눌음 정신으로 행복과 건강이 넘치는 생명의 땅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내외 제주인들이 보여준 고향사랑 역사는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제주의 역사에서 재외 제주인을 빼고 이야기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낯설은 이역만리 타국에서 온갖 역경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고향의 발전을 위해서는 아낌없는 헌신과 희생을 해오셨습니다. 재외 제주인들은 이 모든 것을 굉장한 자부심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제주의 오늘과 내일은 후손들에게 자랑스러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글로벌 제주인 여러분, 더 커지는 제주, 글로벌 제주인 하나되라는 이번 대회의 슬로건처럼 제주인 특유의 연대의식으로 지속가능한 상생 모델을 개발해 영향력을 확대하여 더 커지는 제주의 비전을 현실화하는 데 초석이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이번 세계제주인대회와 세계제주인대회가 국내의 제주인들의 협력적 네트워크를 구체화시키고 고향 발전을 위한 미래지향적 지혜를 모으는 시간이 반드시 될 것입니다. 모처럼 찾은 고향에서 어머님 품 같은 아늑한 정취를 만끽하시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좋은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김대영 공동조직위원장님께서 좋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속가능한 상생과 미래를 위해 역량을 모으는 협력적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 정말 많은 노력을 계속해 주시고 계시는 김대형 공동조직위원장님께 여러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이 한 분 있습니다. 아, 한일 협력 교류를 위해 아, 주 제주 일본국 총영사관의 기타리치오 총영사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또 좋은 말씀을 청해 볼까요? 제주특별자치도 원희룡 도지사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